꼬꼬야, 맘마줘? 기다려. 꼬꼬 맘마. 아가들 비행시켰지 너? 아까 다 보이더라. 어이구 어이구, 기다려. 기다려. 어이구 이뻐라. 어, 괜찮아 괜찮아. 괜찮아. 아빠 꼬꼬. 엄마 맘마 줄게. 어이구 크다. 엄청 커 꼬꼬야. 꼬기 많이 크지? 어, 그래 그래 줄게. 어, 조심해. 이거 급하다 녀석. 배가 고팠나 보네. 저 위에 올라가 있네요. 저 위에 보이지는 않겠는데. 음, 보일러, 보일러 연기통 위에 이렇게 줌으로 하면은 세 번째, 세 번째 연기통이 올라가 있네요. 지금 애들이 다 집을 떠나서 하늘에 비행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아빠새가 굉장히 애들을 열심히 가르치고 있어요. 배가 고팠는지 아주 다급하게 와가지고 급하게 먹이를 물어서 저 위에 건너편 가스 연기통 위에 올라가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. 애가 워낙 영리한 애라 밥을 가지고 가서 저 위에서 먹고 있네요. 감사합니다.